이 성당이 아까 저희 호텔에서 보였던 근처의 성당이네요. 규모가 상당합니다. 저희는 지금 시내로 나와서 일단 메트로폴리탄 대성당을 한번 찾아가 보려 합니다. 이곳이 성당 내부입니다. 허락을 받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굉장히 넓네요. 규모가 유럽의 성당 못지 않네요. 여기서 잠시 여행의 안전을 기원하며 기도를 하고 가야겠습니다. 이곳 성당의 천장은 좀 독특한 구조네요. 목조 트러스 구조입니다. 유럽의 성당들은 대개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데 다른 재질이네요. 그 악명 높던 엘살바도르의 산살바도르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이 거리 보니까 굉장히 활기차 보이고요. 뭐 전혀 안전이나 이런 거에 대한 우려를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 걸어다니는 걸 봐도 그렇고요. 저희는 지금 저 멀리 보이는 메트로폴리탄 대성당을 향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 차들이 신호등이 제대로 없어서 건널 때는 좀 많이 조심을 해야겠네요. 이곳은 시장통인데요. 보니까 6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파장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저 뒤에서는 문을 닫고 이 집도 정리를 하고 있네요. 제가 방금 지나온 저곳이 시장인데요. 도로까지 아예 점용을 했네요. 저 앞이 대성당입니다. 구시가지에서 대성당이 있고 광장이 있으면은 그 도시의 중심을 뜻하는 거죠. 메트로폴리탄 성당에 닿았습니다. 저 높이 돔이 보이네요. 성당이 막 화려하거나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성당 그 바로 앞에 저렇게 가게가 있는 게 이채롭네요. 우리의 명동 성당 옆에 명동 번화가가 있듯이 여기에도 보니까는 바로 중앙통 굉장히 번화가로 보이네요. 저 앞에는 큰 쇼핑센터로 보이는데 큰 건물도 화려한 건물도 있고요. 이것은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네요. 나름 유서가 깊은 건물로 보이는데 확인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제가 저쪽에서 걸어왔는데요. 이쪽이 성당의 정면이네요. 이 정면 앞으로는 역시나 광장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사람들 휴식도 취하고 산책도 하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건물이 이게 느낌상으로는 딱 대통령궁 같은 느낌인데요. 화려하기도 하고 아주 멋집니다. 아까 측면의 모습부터 봤는데 정면에서 보니까는 훨씬 더 커 보이네요. 이 메트로폴리탄 대성당 옆의 건물이 느낌대로 대통령궁이 맞습니다. 대통령궁이면은 여기에 지금 부켈레 대통령이 거주하고 있으려나요? 집무도 보면서 부켈레 대통령이 보니까는 40대 초반에 아직 젊은 나이더라고요. 5년 동안 어떻게 또 엘살바도르를 이끌어갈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대도시에 와서 활기찬 모습을 보니 제대로 관광을 하는 느낌이 드네요. 어느 곳이든지 대통령궁이 있으면은 그 나라의 상징과 같은 것이죠. 이 앞을 평화롭게 거니는 사람들을 보니 새삼 부켈레 대통령에게 감사를 느끼게 되네요. 저도 치안 걱정 없이 이렇게 거리를 활보하고 있으니 감사를 할 만하겠죠?
제가 지금 여기 대통령의 궁에 들어왔는데요.
And then the building got fire in 18, sorry, 1889.
자유롭게 구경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안내인이 붙어가지고 여기에 그 설명을 다 해주네요.
Got fire, so destroyed totally.
아주 예쁜 가이드이십니다. 마그리타.
Okay. So this is our red hall.
Red hall?
Yes, that is a red hall. And he was like to events like protocol events, such as cocktails or presents that come here to another countries. So we receive it here. We do have here 14 medals.
Oh, yeah, right.
Yes, here we have like a process that we remember.
이 방에는 보니까 이 국부들의 사진들을 걸어놨네요.
Any room is the same. Each room has a different
이 타일 패턴이 예쁘네요. 바닥도 그렇고 저 천장도 전부 타일이라고 합니다.
It's different. You can see this one, and if you can go to this one, it's totally different. You can see.
Wow, it's tiles on the ceiling.
Exactly, and also the walls are different.
이 방에서는 저 바깥의 경치도 보이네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야, 여기 중정이 있습니다. 밖에서 생각 못했던 공간인데요. 정말 넓고 아름답습니다. 야, <laughs> 지금 대통령이 집무를 여기서 하는지를 한번 물어봐야겠네요. 저 친구가 지금 열심히 설명해 주는데 저는 궁금한 게 여기에 그 대통령 집무실과 거주 여부를 물어봤더니요. 지금은 이곳에서 집무를 보거나 거주하지 않고 이곳은 이제 관광용으로 쓰이고요. 대통령 집무실은 따로 있다고 하네요. 아유, 이 중정 진짜 멋있네요. 야, 여기 안 들어왔으면은, 어유, 이걸 어떻게, 이야, 정말 예쁩니다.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싶을 정도로 아름다운 중정입니다. 어느 구석에서 봐도 정말 멋집니다. 이 중정이. 여기서 보니 저 메트로폴리탄 대성당과 아주 잘 어우러지네요.
아, 이거 뜻밖의 횡재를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건물을 볼 수 있다라는 게 정말 <laughs> 기분이 다 좋아집니다. 이 아름다운 것을 보면은 마음이 굉장히 환해지죠. 아, 이 중정에 나무들, 거대한 나무들도 있고요. 이게 화면에 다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름다움이. <laughs> 제가 지금 여기에 있다는 사실이 참 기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건물에서 여유롭게 이 반들반들한 대리석 위를 걸을 수 있고 친절한 가이드의 안내를 받으면서 대통령궁을 걷고 있습니다. 저 뒤로는 메트로폴리탄 대성당이 보이고요.
And at the end, the most wanted, the president.
정말 이 걷고 있는 제 자신이 이 거대한 건물의 주인인 듯 로마 시대의 영주나 아니면은 적어도 황제 <laughs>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곳이 예전 그 오피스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집무실이네요. 여기에서 수많은 국정을 결정을 했겠죠. 이 테이블에서. 집무실 의자에 한번 앉아서 고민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In the new Plaza Universitaria.
여기선 바로 이렇게 대성당이 보이네요. 2층에서 이제 중정으로 내려갑니다. 저 아름다운 공원을 걸어보고 싶네요. 아, 정말 예쁩니다. 이 마치 세트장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해놨죠? 많이 화려하지도 않고 장식이 뭐 특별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름답다는 말이 그냥 나오네요. 여기가 정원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걸어보십시오. 이 분수도 있고요. 여기 다른 관광객들도 신기한 모습으로 구경을 하고 있죠. 좋습니다. 아주. 여기를 안 들어왔으면 어쩔 뻔했을까요? 저는 들어오는데 티켓을 끊으라고 그래가지고 당연히 돈을 낼 줄 알았더니 그냥 들어오라 그럽니다. 오늘 달과 저렇게 잘 어우러지네요. 반달이 떴습니다.
야, 이곳이 여기 보니까요, 원래 그 건물의 자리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이 건물을 물어보니까는 지금 불이 탔고 1911년에 마가리타, say hello.
Hi.
Hola, hola. <laughs>